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자, 핵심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중량비로 수소가 십삼 퍼센트, 수분이 영 점 오 퍼센트 중에 고위 발열량이 만 천 킬로칼로리 per 킬로그램이다. 저위 발열량은. 자, 여기에서 우리가 일단 이 고위 발열량을 주어졌죠. 이 고위 발열량을 주어지고 저위 발열량을 구해라 라는 얘기는, 자, 저위 발열량은 뭐예요? 고위 발열량에서 이 물의 잠열을 빼주는 거예요. 그쵸? 자, 이때 이 중유라는 거는 액체 연료, 연료죠. 그래서 여기에는 뭐가 관여한다? 육백이라는 숫자가 관여합니다. 자, 이 육백이 어떻게 들어가냐면은 구 에이치 플러스 더블유 이렇게 아, 이야기를 할 수가 있어요. 자, 이 식이 그대로 여기에 이제 이렇게 되어 있는데, 수소가 십삼 퍼센트죠. 얘가 H예요. 수분이 영 점 오 퍼센트, 얘가 W입니다. 그래서 얘를 갖다가 그대로 집어넣느냐, 그게 아니라 십삼이라는 숫자는 영 점 일삼으로, 요거는 뭐예요? 영 점 영영오인데 여러분들 이거 조심하셔야 돼요. 내가 백으로 나눌 때 아, 소수점 완전히 계산해야지, 이게 아니라 이걸 그대로 분수로 이렇게 집어넣어서 소수점 계산은 계산기가 하도록 해야 돼요. 그래야지 좀 덜 틀립니다. 자, 먼저 이 공식 잘 기억을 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집어넣어서 일공이구오, 정답은 이 번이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헷갈리지 않도록 하셨으면 좋겠어요. 고위 발열량과 저위 발열량의 관계가 이렇게 된다라는 거. 자, 다음 이 번 문제 한번 보겠습니다. 자, 다음 주 기체 연료의 특징으로 볼 수 없는 것은 취급의 위험성이 있다. 완전 연소하려면 많은 공기비가 필요하다. 아, 요거는 이제 예, 사실 기체 연료라기보다는 고체 쪽에 좀 가까운 그러한 형태가 되겠죠. 고체나 액체. 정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수송과 저장이 불편하다. 맞고, 점화, 소환 용이하다. 기체니까 더 잘 타게 되겠습니다. 그죠? 자, 그 다음에 액화천연가스라고 해서 엘엔지라고 있어요. 엘엔지. 자, 이 엘엔지가 바로 액화천연가스입니다. 요 주성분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요거는 이제 메탄이 되겠죠. 씨에이치 포 이렇게 되겠고요. 자, 에탄은 씨 투 에이치 식스 이렇게 되겠고, 부탄은 씨 네 개, 에이치 열 개. 그 다음에 프로판은 C가 세 개, H가 여덟 개 이렇게 됩니다. 자, 엘피지라고 있어요. 엘피지. 이거 액화 천연가스라고 했죠. 쟤는 액화 석유가스.
이렇게 됩니다. 액화석유가스. 요거까지도 같이 기억을 해줬으면 좋겠어요. 자, 사 번 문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과잉공기비 M을 크게 하였을 때 연소 특성으로 옳지 않은 것 해서 나와 있어요. 어, 연소실의 온도가 이제 낮아진다. 이거 맞고. 그 다음에 배기가스의 열 손실이 크다. 질소산화물 많이 많아져요. 그런데 씨오 농도가 높아지느냐? 아니죠. 씨오는 불완전 연소할 때 나오잖아요. 네, 이게 아니라 씨오투가 올라갑니다. 그쵸? 그래서 씨오투의 농도가 높아져. 정답은 사 번. 자, 다음 육 번 문제 한번 볼게요. 자, 육 번. 자, 다음은 연소에 관한 설명이다. 가로 안에 알맞은 것은 해서 나와 있어요. 목재, 석탄, 타르 등 연소의 초기에 열분에 의해 가연성 가스가 생성되고 이것이 긴 화염을 발생시키면서 연소하는데 이러한 연소를 무엇이라고 하느냐. 자, 여기에 우리는 초점을 좀 두고 문제를 해결해야 됩니다. 물론 뒤에 내용도 여러분들 잘 공부를 하시면 좋겠지만 목재, 석탄 에, 나왔을 때는 뭐냐면은 분해 연소죠. 에, 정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표면 연소, 코크스, 숯, 증발 연소, 휘발유, 경유, 왁스, 확산 연소, 기체 연료, 자기 연소, 니트로글리세린 요 다섯 가지 예, 종류를 꼭 기억하셔서 답을 맞출 수 있는 어떤 전략이 필요한 그런 문제가 됐어요. 자, 다음 칠 번 문제 한번 볼게요. 자, 다음 보기와 같은 특성에 가장 적합한 연료는 저질의 연료로 고온을 얻을 수 있다. 연, 연소 효율이 뭐 높고 안정된 연소가 되고 점화가 쉽다. 소화가, 점화와 소화가 쉽다. 연소의 자동 제어에 에, 적합하다. 쭉 나와 있죠. 엘엔지가 되겠습니다. 여기서는 뭐예요? 이거는? 에, 이건 지금 다 아, 아니죠. 얘는 기체 연료예요. 엘엔지. 그래서 정답은 사 번입니다. 자, 다음 팔 번 문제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연료의 발열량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 해서 나와 있습니다. 자, 연료의 발열량, 어, 단위는 이제 뭐 킬로칼, 일 세제곱미터 일 킬로그램에 대한 칼로리죠. 킬로칼로리. 그 다음에 이 번, 발열량은 열량계로 측정하여 구하거나 연료의 화학성분 분석 결과를 이용하여 이론적으로 구할 수 있다. 이 열량계 중에 봄베 열량계라고 있습니다. 봄베. 그래서 요게 이제 예전에 우리가 뭐 중고등학교 때 뭐 스티로폼으로 이렇게 쫙 해놓고 거기에다가 뭐 집어넣고 하는 뭐 그런 형태가 되겠고요. 저위 발열량은 총 발열량이라고도 하며, 어, 연료 중에 수분 및 연소에 의해 생성된 수분의 응축열을 포함한 열량이다. 네. 저위가 아니라 고위가 되겠죠. 네, 틀렸습니다. 그래서 고위 발열량에 대한 그러한 내용이 되겠어요. 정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자, 구 번 문제 보도록 할게요. 자, 소각로에서 연소 효율을 높일 수 있는 방법과 거리가 먼 것은 공기와 연료의 혼합이 좋아야 한다. 혼합이죠. 그 다음에 온도가 충분히 높아야 한다. 자, turbulence가 되겠고, 온도는 temperature, 체류시간, 타임이죠. 어, 근데 짧아야 된대. 아니지. 예, 적정해야 돼요. 길수록 근데 사실 좋죠. 산소가 충분히 공급돼야 한다. 옥시전. 영어를 잘해서 쓴 게 아닙니다. <laughs> 자, 이 다 뭐예요 이거? 삼 티 오 이렇게 우리가 이야기를 합니다. 정답은 삼 번이죠. 자, 다음 십일 번 문제 한번 풀어볼까요? 자, 연료의 연소에서 검댕을 에, 줄일 수 있는 방법으로 가장 적합한 것. 검댕이 나오는 이유는 뭐예요? 불완전 연소지. 그쵸? 불완전 연소. 자, 과잉 공기율을 에, 적게 한다. 이러면은 불완전 연소가 많이 될 수 있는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검댕이 많이 나옵니다. 그쵸? 고체 연료는 분말한다. 어, 이건 맞는 얘기죠? 이렇게 되면 어떻게 돼요? 이만한 입자를 어떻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조금 더 연소의 효율이 높아지게 되니까 요거는 이 검댕이 줄어들 수 있는 그런 방법이 되겠습니다. 연소실의 온도는 낮게 한다가 높게 한다 되고, 그쵸? 유적을 작게 한다가 되겠죠. 유적이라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거랑. 이 유체의 기름 입자의 사이즈를 얘기를 하는 거예요. 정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 십삼 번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가솔린을 연료로 사용하는 에, 자동차의 엔진에서 낙스가 많이 배출된다. 언제 많이 되냐 이거죠. 자, 낙스는 고온일 때죠. 얘는 가속할 때입니다. 감, 공가. 그래서 정답은 이 번이 되겠고, 많이 나오는 거 에이치씨 감속, 씨오는 공회전, 낙스는 가속할 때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다음 십오 번 문제 한번 풀어볼까요? 네, 프로판가스 씨 삼 에이치 팔 일 점 오 세제곱미터가 완전 연소하는데 필요한 이론 공기량은 해서 나와 있어요. 자, 프로판가스의 반응식을 먼저 세워야 돼요. 이런 경우에. 그렇죠? C가 세 개, H가 여덟 개, 다섯 개의 산소, 세 개의 이산화탄소, 네 개의 에이치 투 이렇게 나옵니다. 여러분들 한번 이 문제를 풀기 전에 이 반응식을 먼저 완성을 한번 해보시고, 자, 제일 먼저 뭐부터 계산하냐? 필요한 이론 공기량을 바로 계산할 수 없기 때문에 이론 산소량부터 계산해요. 어떻게? 일 대 오의 비율로 여기 있어요.
즉 일 세제곱미터일 때 오 세제곱미터의 산소가 필요한 거죠. 일 점 오 세제곱미터이기 때문에 이론 산소량은 칠 점 오 세제곱미터가 필요합니다. 자, 여기에서 여기로 넘어갈 때 어떻게 해줘야 돼요? 나누기 영 점 이일 해줘야 돼요. 왜? 산소의 부피가 이십일 퍼센트, 그쵸? 그 다음에 질소는 칠십구 퍼센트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 비율을 여기서 나눠주게 됩니다. 영 점 이일로 나눠줬어요. 그래서 삼십오 점 칠일사이, 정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십육 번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 자, 앞에 거는 기체 연료였죠. 자, 여기 같은 경우에는 어, 중유입니다. 액체 연료예요. 액체 연료. 액체 연료인 경우에는 일 점 팔육칠 씨 플러스 오 점 육 에이치 플러스 영 점 칠 에스 마이너스 영 점 칠오, 이 식을 그냥 통으로 기억하셔야 돼요. 이 다음에 문제 풀어야 됩니다. 자, 탄소가 팔십칠 퍼센트죠. 어, 그대로 집어넣느냐? 그게 아니라 영 점 팔칠로 집어넣고요. 수소가 십 퍼센트네. 그대로 집어넣는 게 아니라 영 점 일로. 황은 얼마? 영 점 영삼 이렇게 집어넣으면 됩니다. 어, 여기 산소는 아직 없네요. 그럼 이 연료는 뭐예요? 산소가 포함되지 않는 거예요. 산소가 만약에 들어있다 라고 한다면은 똑같은 방법으로 집어넣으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쭉 계산하면 얼마 나오냐? 계산기가 쭉 눌러줘요. 이 점 이공오이 세제곱미터 per 킬로그램 이렇게 돼요. 자, 그런데 이게 뭐예요? 이론 산소량이지. 그런데 뭘 구하라고 그랬어요? 이론 공기량을 구하라고 했어요. 마찬가지로 공기량으로 넘어가기 위해서 영 점 이일로 나눠줍니다. 그게 이 부분이에요. 그죠? 이렇게. 그리고 연료가 일 킬로그램이 아니라 이 킬로그램이죠? 곱하기 이. 왜? 여기 보시면은 다 킬로그램당 산소량, 킬로그램당 산소량 이렇게 돼요. 그러면 여기서 구한 이론 공기량도 당연히 킬로그램당 공기의 양일 텐데 연료가 이 킬로그램이기 때문에 곱하기 이를 해주는 겁니다. 그래서 이십일 점 공공일구, 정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 십칠 번 문제 풀어볼까요? 자, 일반식 C, M, C, 어, 에, 여기가 이제 H가 돼야 되는데, 에, C, M, H, N 이렇게 되겠죠? 탄화수소 기체 일 세제곱미터가 연소되는데 필요한 이론 공기량은 얼마인가? 자, 우리가 앞에서 이론 산소량은 다 이걸로 예, 구했습니다. 얘는 아니죠? 아이고, 잘못한 뻔했네. 예. 예. 요걸로 구했어요. 이걸로. 예. 앞에 제가 유도를 한번 했었죠? 여기에다가 얼마를 나눠줄 거냐 이거예요. 자, 얘는 기체 세제곱미터죠. 예. 그래서 세제곱미터를 구하래. 그러면은 이 번이 정답이 됩니다. 만약에 킬로그램으로 구해라. 질량비. 그러면 이십삼, 영 점 이삼 이렇게 돼요. 정리를 해보면 부피 기준으로 산소는 이십일 퍼센트, 그 다음에 질소는 칠십구 퍼센트입니다. 질량 기준으로 산소는 이십삼 점 이 퍼센트, 그 다음에 질소는 칠십육 점 팔 퍼센트 이렇게 돼요. 그래서, 어, 이 두 가지 비율을 잘 산정하셔서 계산, 기억을 하셔서 이렇게 답을 찾아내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십팔 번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메탄 고위 발열량이 구일오공 킬로칼로리 per 세제곱미터일 때 저위 발열량은, 자, 메탄은 씨에이치포죠. 자, 씨에이치포는 산소와 결합해서 이렇게 반응식이 생겨요. 탄소 하나, 물 두 개 이렇게 나옵니다. 자, 얘는 어떤 기체 연료예요. 기체 연료. 그렇기 때문에 얘는 육백이 아니라 사백팔십 들어가줘야 됩니다. 이 식을. 얼마나 들어가요? 두 개 있죠? 얘가 하나 있을 때 얘가 두 개 생기는 거니까 여기다가 이를 써주면 돼요. 그냥 이렇게 일 대 이의 비율이죠. 그래서 구천백오십 마이너스 사백팔십 곱하기 이 하시면은 이렇게 팔천백구십 킬로칼로리 per 세제곱미터 해서 삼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 이십일 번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이십일 번. 자, 씨오투 맥스는 어떤 조건에서 연소시켰을 때의, 어, 이산화탄소의 농도를 말하느냐? 정답은 이 번이죠. 이론 공기량으로, 어, 완전 연소시켰을 때 이 이야기입니다. 왜? 이론 공기량으로 완전 연소를 시키면은 과잉 공기가 안 들어가기 때문에 이론 공, 어, 이론 가스량이 나옵니다. 하지만 조금 더 정확하게 이거를 표현을 하려면 이론 건조 공기량이 돼야 돼요. 그죠? 그래서 이론 공기량으로 완전 연소시켰을 때 이론 건조 가스량으로, 어, 산정한 그 식이 바로 씨오투 맥스 이렇게, 예, 되겠습니다. 나머지는 뭐 답이 될 수가 없어요. 그죠? 자, 다음 이십이 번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프로판 일 세제곱미터를 이론적으로 연소, 완전 연소시켰을 때 필요한 이론 공기량은 해서 나와 있죠. 자, 프로판이 일단 뭔지 알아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문제 나올 수 있어요. 어떻게? 프로판의 화학식을 안 줘요. 그럼 어떻게 하면 됩니까? 우리 기억을 해야 돼. 씨 하나일 때는 메탄, C가 두 개일 때는 에탄, C가 세 개일 때 이게 프로판이죠. C가 네 개일 때 얘가 부탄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됩니다. 얘네? 그럼 C가 세 개니까 C, C, C 이렇게 세 개를 그려보세요. 이런 식으로. 그러면 C가 세 개일 때 H가 여덟 개가 아, 나오게 됩니다. 그죠? C가 세 개일 때 H가 여덟 개. 자, 그러면 얘를 계산을 이제 식을 한번 세어보면은 아, 이렇게 돼요. 여덟, 다섯 개, 세 개, 네 개. 자, 그러면 일 세제곱미터일 때 오가 필요했기 때문에 이론 산소량은 오 세제곱미터가 될 것이고요. 여기에서 일로 넘어가는 거 나누기 영 점 이일 해주면 됩니다. 곱하기 영 점 일 곱하기 영 점 이일분의 일 똑같은 거죠. 얘랑 이렇게. 그래서 계산하시면은 이십삼 점 팔공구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어, 그런데 이걸 다 계산해라 이게 아니라 뭘? 요것만 구해라 이런 얘기예요. 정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 이십삼 번 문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자, 실제 공기량 A를 바르게 나타낸 식은, 자, 실제 공기량은 뭐예요? 이론 공기 더하기 과잉 공기예요. 그쵸? 자, 이론 공기량이 에이 제로고요. 얘가 에이 제로네. 공기비가 M이면 과잉 공기는 어떻게 됩니까? 엠 마이너스 일의 에이 제로가 됩니다. 즉, 무슨 말이냐면 이 실제 공기량은 M 곱하기 에이 제로거든요. 얘네 둘이 더해가지고 저게 되려면 엠 마이너스 일. 자, 보세요. 어, 이론 공기가 십이고 과잉 공기, 어, 공, 과, 공기비가, 어, 십 퍼센트가 더 늦겠다 라고 한다면은 얘가 십일이 들어간다 그랬잖아요. 그쵸? 얘는 일이 돼야 돼요. 일은 어떻게 나왔어요? 십 퍼센트니까 얘가 영 점 일이죠. 그쵸? 그래서, 어, 얘는 엠 마이너스 일 곱하기 에이 제로, 즉 얘는 십, 얘는 일 점 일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쵸? 그래서 얘가 일 점 일을 곱해야 되는 거, 곱해야 되는 거니까. 그래서 정답은 뭐냐면은, 아, 일 번입니다. 여기서 뭐 어울릴 수 있는 거는 지금, 어, 이거밖에 없죠. 그렇죠? 과잉 공기는 얼마인가? 그러면 요거를 이제 쓰시면 되고, 이론 공기는 뭐 에이 제로라고 이제 나와 있고 하기 때문에 정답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이번 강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 강 이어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